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입니다. 오늘 날짜 12월 14일이고요. 일요일입니다. 현재 가격 3,004원, 전일 대비 0.5% 빠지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3,030원, 저가는 3,002원 달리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 엄청나게 빠지고 있고요. 하지만 거래대금 기준 1위 달리고 있지만 거래대금 자체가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전일 대비해도 지금 40% 가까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위험 신호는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위험만 있는 건 아닙니다. 호재도 같이 터지고 있죠. 어제 발견된 OCC 은행 허가가 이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ETF도 계속 계속 유입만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큰 반등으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일단 시장은 12월 19일 일본 금리 결정에 굉장히 촉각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날짜는 12월 19일, 이 날짜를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일본에서 금리 인상이 된다면은 시장은 조금 가파르게 또 한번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선반영됐다라는 얘기도 계속 계속 있고, 지금 제가 봐도 선반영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됐고, 미국 금리 결정이 일어나고 난 뒤 그 다음에 OCC 은행 허가가 나고 나서도 큰 반등이 없었다라는 거는 이미 투자하시는 분들의 선반영과 지금 시장은 관망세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지금 이 가격대가 아니라 제대로 된 매수 가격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가격 활용하시면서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들어오신다면 제가 다양한 정보, 세력들의 정보와 해외 실시간 정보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 코인은 엑셀라입니다. 지금 228원 달리고 있고요. 13% 상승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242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엑셀라 같은 경우는 다들 알고 계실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기업 다날과 파트너십을 맺고 이제 스테이블에 더 집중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잘 관심 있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방송 보고 쫓아오시는 거는 위험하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로 전달 드리고 있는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단타 같은 경우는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하실 수 있게끔 한 번에 추천드릴 때 같이 추천드리니까요. 예약해 두시고 편안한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하루에 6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른 코인은 이제 포기하시고 이제 다른 코인 바닥에서 매수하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 공포와 탐욕지수 43으로 중립 수준 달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거래대금은 0.78조로 지금 47% 전일 대비 빠지고 있고요. 도미넌스는 63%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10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고요. 지금 하락은 175개, 상승은 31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솜니아 그리고 지금 아하 토큰, 뭐 지금 무브먼트, 뭐 이런 식으로 엑셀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잘 가고 있고요. 메이저 코인들은 아직까지는 힘을 못 쓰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 1% 미만대로 하락하고 있지만 이제 저녁 시간이 된다면 다시 반등할 가능성 높다 라고 보셔도 좋으니까요. 얼른 저와 함께 준비 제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제 계좌고요. XRP 저는 349% 먹고 있습니다. 지금 엑셀라는 15% 먹고 있고요. 제가 계좌를 여러분들에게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제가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시 24시간 대응 전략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안전하게 지켜드리면서 더 증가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리플 5위 달리고 있습니다. 2.01달러 달리고 있고요. Average crypto RSI는 44.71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는 27로 공포 수준 달리고 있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18포인트로 지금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저점 매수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잡아보신다면 좀 더 안전하게 더 큰 수익 많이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말 드리고 있고요. 저는 세력들의 정보와 지금 해외 실시간 정보 직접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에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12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6.6%입니다. 지금 10월과 11월보다는 확실히 조금 덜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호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ETF 계속 계속 순유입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OCC 은행 허가도 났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움직이지 않죠. 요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2월 19일 일본 금리 결정이 일어나고 난 뒤에 이제 산타랠리 시작하면서 엄청난 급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들 미리미리 체크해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알지 못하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은 오피셜 난 정보들만 체크해 보실 수 있지만 저는 오피셜 나기 전 정보들도 저는 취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정보 받아보시면서 남들보다 한 발 빠른 투자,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장기 회귀 채널 열렸다. 27달러 향한 구간 진입하고 있다. 지금 XRP가 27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이 다시 나오면서 장기 차트에서 가격을 밀어올릴 수 있는 구조가 재차 도마 위에 올렸다. 지금 이그레그 크립토는 XRP가 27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며 장기 로그 선형 회귀 채널을 근거로 3.4달러, 10달러, 27달러를 핵심 목표 구간으로 제시했다. 지금 3.4달러 평균 회귀 가격대로 규정하며 이 구간을 재시험한 뒤 다시 밀려나는 흐름이 나오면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강한 약세 신호가 될 수 있다고 밝혔고, 그는 반대로 이 가격대 위로 종가 기준으로 마감하면 XRP가 거시적 흐름을 다시 강세 구간으로 복귀했다고 볼 수 있다 라고 설명했고, 지금 펀더멘털이 아니라 차트 구조에 기반한다고 못 박았다. 지금 상단 중간선에 해당하는 구간으로 제시하며 통상 이 지점부터 상승 확정이 본격적으로 가속화되는 흐름을 나타냈다. 최종 목표가는 언급한 27달러는 채널 최상단에 해당하며 지금 여러 장기 합류 신호가 이 가격대를 가리킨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하향세를 겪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사람들도 있죠. 지금 1.82달러까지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 구간까지 떨어지면은 지금 다 매도할 거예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마지막 마지노선이다 생각하고 다 던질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 2달러 부근을 지지를 받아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투자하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ETF 출범 후 비트코인보다 낙관적 몇 배 더 오른다. 지금 몇 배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2달러 선을 어떻게 빨리 넘어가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보다 몇 배 더 큰 상승을 기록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며 시장의 시선이 다시 ETF 이후 흐름 비교로 옮겨가고 있다. 지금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시장 분석가 채드 스타인그래버는 지금 XRP가 ETF 출시 이후 과거 비트코인보다 훨씬 강한 반등을 보일 수 있는 국면에 들어섰다 라고 평가했으며, 지금 스타인그래버는 비트코인의 당시 흐름을 구체적으로 짚었으며 SEC가 ETF를 승인한 직후 비트코인은 48,000달러에서 38,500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수주간 4만 달러 안팎에 정체됐고 24년 2월 들어 63,900달러까지 오르며 21년 이후 처음으로 신고가를 회복했고 3월에는 기관 자금 유입이 본격화되며 7만 달러, 지금은 이제 9만 달러 벽을 뭐 더 높게도 올라갔었다가 지금 9만 달러 벽에서 횡보하고 있는데요. 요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가격대가 아니라 지금 이제 요 정도 상승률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2달러 선만 잘 지켜준다면 더 큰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지금 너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고 매도를 하실 게 아니라 지금은 조금 물타기 하시거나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 활용하시면서 수량을 더 넓혀 놓으시는 게 더 안전하게 더 많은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챙겨 가시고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활용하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어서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제 공유방 꼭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